그래서 씨티나 뭐 할 때 그 입에 큰 도너츠 같이 생겼잖아요. 사람이 누워서 있다가 이렇게 안으로 쭉 들어가거나 그렇게 하죠. 폐쇄공포증 있는 분들은 아 진짜 긴장 많이 하는데 저 같은 경우가 바로 그 케이스거든요. 전 진짜 폐쇄공포증 때문에 씨티 촬영하는 그 자체 생각만으로도 좀 긴장감이 들어요. 시간 한 오 분 정도 소요된 것 같아요. 십 분 있다가 바늘을 뺄 거예요. 어, 검사하기 전에 물 두 컵 미온수로 마시고 그리고 바로 씨티 촬영했는데 어, 숨 들이마시고 참으세요. 이거를 <laughs> 한 일곱, 일곱 번, 여덟 번 한 것 같아요. 숨 들이마시고 참으세요. 네. <coughs> 그리고 왜 그 조영제 들어가잖아요, 여기에. 근데 여기서부터 은근히 뜨끈하게 올라오더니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뜨거워지고 거의 한 배꼽 정도, 배꼽 정도까지만 온기가 느껴지면서 이게 쭉 뜨거운 게, 뜨거운 게 막 여기 심장 있는 데까지 아, 쫙 이렇게 올라왔다가 <coughs> 한 <clears throat> 숨 들이마시고 참으세요를 한 두 번인가 더 했던 것 같고요. 약간 심장이 벌렁벌렁 뛰더라고요. 그리고 느낌이 이거 있죠. 이렇게 줄을 제 손으로 이렇게 링겔 관을 제 손으로 이렇게 잡고 머리 위로 이렇게 하라고 하는데 약 들어갈 때 여기 왜 관에서 그 막 흘러가는 거 있죠. 이렇게 피, 심장, 심장 뛰듯이 이렇게 물 흐르는 것처럼 액체가 막 지나가는 게 손으로 느껴져요. 아, 그 기분은 좀, 좀 그렇더라고요. 에휴, 아직도 좀 숨을 몰아쉬고 있어요. 긴장됐나 봐요. 네. 음, 육 분 남았습니다. 오늘 씨티 검사는 잘 마친 것 같아요. 다음 주 수요일 날 검사 결과 나오기 때문에 한 번 더 방문할 예정이고, 음, 어, 긴장감이 조금 풀어지는 것 같아요.